관심 갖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러다 보면 복원, 복구, 대체 이런 말들 자주 듣게 되죠. 그런데 이게 현장이나 정책에서는 명확하게 딱 구분해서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좀 혼란스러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뭐 프로젝트 목표를 세우거나 성과를 평가할 때도 이게 좀 일관성이 없어서 문제가 된다, 이런 지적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번 제대로 짚어보려고 합니다. 생태 복원, 환경 복구, 그리고 대체 또는 상쇄, 이 세 가지 개념이 핵심적으로 어떻게 다르고 또 각각 어떤 전략적인 의미를 갖는지, 왜 이걸 명확히 알아야 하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용어를 명확히 하는 게요, 효과적인 환경 관리에 정말 중요한 첫걸음이에요. 우리가 훼손된 환경을 그냥 보기 좋게만 만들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우리 생존에 꼭 필요한 뭐 깨끗한 물이라든지 공기, 식량 이런 걸 제공하는 생태계 서비스, 이걸 지속 가능하게 확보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투자라고 봐야 합니다. 이 개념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이해하려면 국제적으로 쓰이는 틀부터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완화 위계라는 겁니다.
완화 위계요. 아, mitigation hierarchy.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중요한 프레임워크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들로 이루어져 있나요? 그리고 그 순서가 왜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네, 이 완화 위계는요, 환경 영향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또 생물 다양성을 어떻게 보존할까? 이걸 단계적으로 결정하는 순서를 정해놓은 거예요. 일종의 가이드라인이죠. 전 세계적으로 환경 영향 평가 같은 거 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원칙입니다. 총 사 단계인데요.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일 단계가 회피, avoidance예요. 이건 말 그대로 아예 처음부터 개발 계획 짤 때 환경적으로 민감한 곳은 피하거나 사업 방식을 바꿔서 환경 영향 자체가 생기지 않도록 원천적으로 막는 거죠. 이게 제일 좋죠, 사실은. 근데 뭐 피할 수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단계, 최소화, minimization으로 갑니다. 사업 규모를 좀 줄인다거나 공사 기간을 조절한다거나 아니면 오염을 줄이는 기술을 쓴다거나 어떻게든 영향을 줄이려고 노력하는 단계죠. 그 다음 삼 단계가 바로 현장 복원, on-site restoration이에요. 회피하고 최소한 노력을 다 했는데도 어쩔 수 없이 현장에 영향이 남았다. 이럴 때 그 훼손된 생태계가 회복되도록 적극적으로 돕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주로 얘기할 복원과 복구가 바로 이 삼 단계에 해당해요. 현장에서 직접 뭔가를 개선하려는 노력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가 생물 다양성 상쇄, biodiversity offset인데요. 이건 앞에 세 단계, 그러니까 회피, 최소화, 현장 복원 복구, 이걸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정적인 영향이 남았다. 이럴 때 정말 최후의 수단, 라스트 리조트로 고려하는 게 바로 대체 또는 상쇄입니다. 훼손된 곳이 아닌 다른 곳에서 보존 활동을 해서 그 손실을 메꿔주는 개념이에요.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상쇄, 대체라는 게 현장에서 직접 훼손된 곳을 고치는 복원이나 복구랑 같은 선상에 있는 선택지가 아니라는 거네요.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고 그래도 안 될 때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보상 조치다. 이 순서가 핵심이군요. 이 위계 자체가 우선순위를 딱 보여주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상쇄가 그냥 복원이나 복구 대신 쉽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그런 국제적인 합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삼 단계였던 현장 복원 활동, 그중에서도 복원과 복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죠. 먼저 생태 복원, Ecological Restoration부터 볼까요?
네, 생태복원. 왠지 이게 가장 이상적인 목표를 추구하는 느낌인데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정의 같은 게 있나요?
네, 국제생태복원학회라고 SER Society for Ecological Restoration 이라는 곳에서 제시한 국제 표준이 가장 널리 쓰입니다. 에스이알에서는 생태복원을 훼손되거나 손상되거나 또는 파괴된 생태계의 회복, recovery를 돕는, assist 하는 과정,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여기서 핵심은 회복을 돕는다는 부분이에요. 단순히 나무 심고 뭐 구조물 만들고 이런 행위 자체가 아니라 생태계가 스스로 건강해지는 그 자연적인 과정을 도와주고 지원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태계 혼자 힘으로는 더 이상 회복하기 어려울 때 사람이 개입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스스로 유지되고 self-sustaining, 또 외부 변화에도 잘 견디고 resilience, 적응하면서 adaptability, 우리에게 필요한 중요한 생태계 서비스도 계속 제공할 수 있도록 그 생태학적인 과정과 기능을 다시 만들어주는 걸 목표로 합니다.
아, 단순히 그냥 보기 좋게 만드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네요. 생태계 자체가 건강해지고 스스로 잘 돌아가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거군요. 그럼 그 복원의 구체적인 목표, 회복의 기준은 뭘로 잡나요? 뭘 보고 아, 복원이 잘 됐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복원이 최종적으로 도달하려는 상태, 즉 회복의 기준점이 바로 참조 생태계, reference ecosystem이라는 겁니다. 참조 생태계라는 건 그 지역이 만약 훼손되지 않았다면 자연적으로 있었을 거라고 생각되는 그 고유한 생태계의 모습을 말해요. 과거의 어떤 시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에 비슷하지만 훼손 안 된 건강한 생태계일 수도 있고요. 일종의 청사진이나 모델 같은 거죠. 그래서 생태복원 활동은 이 참조 생태계가 가진 고유한 구조, 예를 들면 식물 군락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서식처는 다양한지, 또 기능, 뭐 영양분이 어떻게 도는지, 물은 어떻게 조절되는지, 그리고 종 구성, 거기 살던 토착 생물들이 어떤 종류가 얼마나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비슷하게 다시 만들어내려는 노력을 포함합니다. 이걸 생태적 충실도, ecological fidelity를 높인다고 표현해요. 참조 생태계랑 얼마나 비슷해졌는지가 복원의 성공을 판단하는 핵심 잣대가 되는 거죠.
참조 생태계 흥미로운 개념인데요. 근데 이게 좀 궁금한 게 수십 년 아니면 뭐 더 오래 훼손된 채로 그냥 방치된 곳에서 예전에 원래 어땠는지 정확히 파악해서 그걸 목표로 삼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특히 뭐 기후변화 때문에 예전이랑 환경 조건 자체가 달라졌을 수도 있잖아요. 자료에서도 그런 어려움을 좀 얘기하고 있나요?
아, 네. 정확하게 보셨어요. 이 참조 생태계를 정하고 설정하는 게 사실 복원 프로젝트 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옛날 자료가 부족할 수도 있고 주변에 비교할 만한 건강한 생태계가 없을 수도 있고요. 또 말씀하신 것처럼 기후변화나 뭐 외래종 침입 같은 것 때문에 환경 자체가 너무 달라져서 과거 상태를 그대로 만드는 게 불가능하거나 어쩌면 바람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꼭 과거의 특정 모습에 얽매이기보다는 앞으로 변화할 미래 환경에서도 계속 유지될 수 있는 기능과 구조를 갖춘 생태계를 목표로 삼는 좀 더 유연한 접근 방식에 대한 논의도 활발합니다. 그러니까 역사적 충실도 이것뿐만 아니라 미래 적응성 이것까지 같이 고려하는 방향으로 개념이 좀 발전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이상적이긴 한데 현실적인 어려움도 만만치 않네요. 우리나라 법에도 이런 생태 복원의 개념이 좀 들어가 있나요?
네, 우리나라 자연환경보전법 제사십칠 조를 보면요. 자연환경복원 사업을 훼손된 자연환경의 구조와 기능을 회복시키는 사업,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이건 아까 설명드린 에스에이치알 정의처럼 단순히 그냥 안정시키는 걸 넘어서 생태계의 구조와 기능 회복을 목표로 한다는 점에서 개념적으로는 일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도 이상적인 복원을 지향하고 있는 셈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참조 생태계 수준까지 완벽하게 복원하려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지켜보고 관리해야 하고 또 아주 높은 수준의 생태학 지식과 기술, 그리고 돈도 엄청 많이 들어요. 그래서 모든 훼손지에 항상 완벽한 생태 복원을 적용하기는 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완전한 복원이 가장 좋긴 하지만 비용이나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항상 가능한 건 아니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럼 여기서 복구, rehabilitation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건가요? 이건 복원하고는 어떻게 다른 건지 궁금하네요.
맞습니다. 복구는 복원보다는 좀 더 실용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뭐 대규모 개발 사업이라든지 광산 활동 때문에 지형이나 토양, 물 흐름 같은 게 영구적으로 확 바뀌어버린 지역에서 주로 쓰는 접근법입니다. 복구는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서 훼손된 환경을 우선 안정화시키는 데 중점을 둬요. 예를 들면 토양 침식을 막거나 비탈면을 안정시키는 거죠. 그리고 특정 생태계 기능을 부분적으로 회복시키는 걸 목표로 합니다. 즉, 훼손되기 전에 원래 상태로 완벽하게 돌리겠다. 이게 목표라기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성, 토양, 지형, 수문 조건을 확보하고 그 지역을 앞으로 어떻게 쓸 건지, 예, 공원, 농경지, 제한적 임업, 합의된 계획에 맞춰서 스스로 유지될 수 있는 토착 식물 군집, native plant community를 만들어주는 것을 주요 목표로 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복원이 훼손 이전의 참조 생태계로 돌아가는 걸 목표로 한다면 복구는 영구적인 변화는 인정한 상태에서 개선된 상태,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더 나은 환경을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거군요. 예를 들면 어떤 활동들이 복구에 해당될 수 있을까요?
상태의 네이티브 서식지를 만들고 더 이상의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는 데 주력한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다루는 산사태 피해지 복구나 황폐해진 산림의 기능을 되살리기 위한 사방사업 같은 것들이 넓게 보면 복구 활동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은 주로 흙이 깎여나가는 걸 막기 위한 지반 안정화 공사를 하고 또 토양 유실 막고 녹지를 만들기 위해서 식생으로 덮어주는 vegetation cover 작업에 중점을 두는 경우가 많죠. 때로는 뭐 물을 저장하는 기능, 수원 함양이나 나무를 생산하는 기능 회복을 목표로 하기도 하고요. 일반적으로 생태계 전체의 복잡한 구조와 기능을 완벽하게 되살리는 것보다는 기술적인 난이도가 좀 낮고 비교적 짧은 시간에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내기 쉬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죠. 지금까지 이야기 나눈 걸 종합해보면 복원, restoration은 훼손 이전의 참조 생태계 상태로 최대한 되돌리려는 좀 이상적이면서 높은 수준의 목표, 높은 생태적 충실도 요구를 갖고 장기적으로 접근하는 거고, 반면에 복구, rehabilitation은 돌이킬 수 없는 환경 변화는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서 현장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특정 기능을 회복시키는 좀 더 실용적이고 단기적인 목표를 추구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결국 이 둘을 나누는 가장 핵심적인 기준은 목표를 어디에 두느냐의 차이군요.
네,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목표 지향점, 그러니까 뭘 이루려고 하는가의 차이가 복원과 복구를 구분하는 가장 근본적인 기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복원은 역사적 생태계로의 회복을, 복구는 기능적 개선과 안정화를 우선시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이 둘의 경계가 좀 애매하거나 복구 활동이 나중에 복원으로 이어지는 중간 단계 역할을 하기도 해요. 이 부분은 이따가 사례 보면서 좀 더 얘기해 볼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완화 위계의 마지막 단계였던 대체 또는 상쇄, 여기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네요. 이건 앞서 말씀해 주신 현장 중심의 복원이나 복구랑은 성격이 꽤 다를 것 같은데요. 정확히 어떤 개념이죠?
네, 대체 또는 생물 다양성 상쇄, biodiversity offsetting은 말씀하신 것처럼 훼손된 현장의 생태적 가치를 직접 높이는 복원이나 복구와는 근본적으로 좀 다른 접근법입니다. 이건 완화 위계의 일, 이, 삼 단계, 즉 회피, 최소화, 현장 복원 복구 노력을 정말 성실하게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남게 되는 잔여적이고 불가피한 부정적 생물 다양성 영향에 대해서만 적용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남은 영향을 보상하기 위해서 개발 사업 때문에 손실된 생물 다양성 가치와 똑같거나 그 이상의 가치를 다른 장소에서 보존 활동, 예, 서식지를 새로 만들거나 복원하거나 보호를 강화하는 등을 통해 측정 가능하게 measurable을 확보하는 메커니즘입니다. 그러니까 A 지역에서 손해본 것을 B 지역에서 이득을 만들어서 상쇄한다. 이런 개념이죠.
아, 현장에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손실을 다른 곳에서 보존 활동을 해서 메꾼다, 이런 개념이군요. 그럼 이 상쇄 활동의 궁극적인 목표는 뭔가요? 그냥 다른 데 나무 몇 그루 심는다고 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
핵심 목표는요, 개발 사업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생물 다양성의 순손실이 없도록 no net loss, 엔엔엘을 보장하거나 더 나아가서는 순이득, net gain을 달성하는 겁니다.
즉, 개발로 인해 생물 다양성이 얼마나 손실되었는지, 그리고 상쇄 활동으로 얼마나 이득을 얻었는지를 정량적으로 비교했을 때 최소한 본전은 치거나 오히려 전체적인 생물 다양성이 더 늘어나야 하는 굉장히 엄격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엔엔엘 또는 엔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과학적인 근거 없이는 어떤 보상 활동도 엄밀한 의미에서는 상쇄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결국 대체 상쇄는 훼손된 특정 장소의 생태적 질을 직접 높이는 복원 복구와는 달리 훼손으로 사라진 생물 다양성 가치 단위, unit of value를 다른 곳에서 정량적으로 똑같이 만들어냄으로써 개발에 따른 생태적 책임을 다하려는 약간 회계적인 성격이 강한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엔엔엘 순손실 없음 또는 엔지 순이득, 이 목표 자체가 상당히 도전적으로 들리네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대체 상쇄 개념과 관련된 제도가 실제로 운영되고 있나요?
네, 대표적으로 생태계 보전 협력금 제도가 있습니다. 개발 사업자가 자연환경을 훼손하면 그 훼손 면적이나 지역 특성 같은 걸 기준으로 협력금을 국가에 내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은 사업자가 낸 협력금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는 반환 사업이라는 규정이 있다는 거예요. 사업자가 협력금이 부과된 사업장 밖의 다른 지역에서 스스로 대체자연 조성 사업이나 생태계 복원 사업 같은 걸 하면 낸 협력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반환 사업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생물다양성 상쇄 활동이 이루어지는 주요 경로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아, 제도가 마련되어 있다는 건 좋은데 아까 말씀하신 국제적인 상쇄 원칙, 특히 그 엔엔엘이라는 엄격한 목표 달성 측면에서 보면 우리나라의 생태계 보존 협력금 제도가 잘 운영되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자료에서는 몇 가지 좀 구조적인 문제를 지적하는 것 같던데요.
네, 몇 가지 중요한 문제점들이 지적되고 있어요. 첫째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반환 사업이 원칙적으로 협력금이 부과된 개발 사업장 밖 off-site에서만 가능하게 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물론 뭐 다른 곳에서 보상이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이게 상쇄 활동이 훼손 현장하고 지리적으로나 생태적으로 완전히 분리되도록 좀 강제하는 측면이 있어요. 훼손된 지역의 고유한 생태계나 그 지역 주민들이 누리던 생태계 서비스 손실은 아무래도 현장 근처에서 보상하는 게 더 좋을 수 있는데 현재 제도는 이런 현장 기반, on-site 보상의 가능성을 좀 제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 그리고 이게 더 근본적인 문제일 수 있는데요. 바로 생태계 가치 산정 방식입니다. 현재 협력금 부과 기준이 주로 땅의 용도 지역, 예를 들어 개발 제한구역, 보전관리지역, 뭐 이런 거나 공시지가 같은 토지 가격에 기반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방식은 개발로 실제로 훼손되는 생태계의 질적인 가치, 예를 들어 거기가 생물 다양성이 얼마나 풍부한 곳인지, 희귀하거나 법으로 보호받는 동식물이 사는지, 생태적으로 중요한 기능을 하는 곳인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거죠.
자료에 나온 실제 사례를 봐도 법정 보호종이 여러 종 사는 지역에 개발됐는데도 협력금 산정할 때는 이런 높은 생태적 가치가 거의 고려되지 않은 경우가 있었어요.
그 말씀은 개발로 실제로 사라지는 생태적인 손실의 가치보다 보상으로 내는 협력금 액수 자체가 훨씬 적게 매겨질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럼 애초에 엔엔엘, 순손실 없음, 목표 달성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보상 자체가 손실에 한참 못 미치는데요.
아, 바로 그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손실된 가치에 대한 보상이 처음부터 부족하다면 아무리 반환 사업으로 상세 활동을 열심히 한들 본질적으로 엔엘엘 목표 달성은 불가능하죠. 뭐랄까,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제도가 실효성을 가지려면, 그리고 국제적인 상세 원칙에도 맞으려면 그냥 땅 용도 중심으로 획일적으로 매길 게 아니라 훼손되는 서식지의 실제 생태적 가치, 예, 생물 다양성 풍부도, 희귀성, 연결성, 기능적 중요성 등등을 과학적이고 정량적으로 평가해서 협력금 부과 기준에 제대로 반영해야 한다. 이런 근본적인 개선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상쇄라는 이름에 걸맞은 실질적인 보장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제도의 취지는 좋지만 실제 운영 방식에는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이 분명해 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 다시 현장으로 돌아와서요. 실제로 환경 개선 프로젝트를 기획하거나 실행할 때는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할까요? 우리가 살펴본 세 가지 개념, 복원, 복구, 대체 중에서 항상 가장 이상적인 생태 복원만 추구해야 할까요?
아, 현실적인 제약 조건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태복원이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전문 기술도 상당히 필요해요. 특히 뭐 광산 폐기물로 심하게 오염됐거나 댐 건설로 물에 잠기는 것처럼 영구적으로 지형이 바뀌거나 심각한 오염이 있는 곳에서는 훼손되기 전 상태로 완벽하게 복원하는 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거나 비용이 정말 천문학적으로 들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생태계를 안정화시키고 일부 핵심 기능이라도 회복시키는 데 중점을 두는 복구가 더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적인 목표와 현실적인 제약 사이에서 최적의 전략을 잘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모든 곳에서 이상적인 복원만 고집할 수는 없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또 다른 고려사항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 예산이 제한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것인가 하는 문제도 있을 텐데요.
네. 자원을 효율적으로 쓰는 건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모든 훼손지에 다 즉각적으로 많은 비용이 드는 능동적 복원, 예를 들어 뭐 대규모 토목 공사를 하거나 집중적으로 나무를 심거나 계속 관리를 해주는 거, 이걸 시도하는 게 항상 최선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요, 자연 스스로 회복하려는 잠재력, 이걸 수동적 회복 또는 자연적 재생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을 방해하는 특정 장애 요인만 잘 찾아서 제거해주면 큰 비용 안 들이고도 생태계가 스스로 회복의 길로 들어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외래종이 너무 퍼져 있거나 오염원이 계속 들어오거나 물 흐름이 막혀 있거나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프로젝트 초기에 그 현장이 자연적으로 회복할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평가해보고 회복을 가장 크게 가로막는 장애 요인을 제거하는 데 자원을 집중하는 게 장기적으로 더 비용 효율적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무조건 막 개입하기보다는 자연의 힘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먼저 생각해보는 거죠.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무조건 돈을 많이 들여서 개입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이런 다양한 접근법들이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됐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아요. 자료에 한국 폐광산 복구 사례가 있던데요.
네, 한국의 폐광산 지역 복구 사례가 복구와 복원의 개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방법론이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자료를 보면 천구백구십 년대 초기에 했던 폐광산 복구 사업들은 주로 토목공사를 통해서 비탈면을 안정시키거나 광물 찌꺼기가 흘러내려가는 걸 막는 등 물리적인 안정성 확보에 치중하는 경향이 강했어요. 식생을 도입하려는 노력도 물론 있었지만 식물이 자랄 수 있는 표토층, 그러니까 겉흙을 덮어주는 복토가 충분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흙의 질이 너무 안 좋아서 나무를 심어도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결국 생태적으로는 실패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폐탄, 그러니까 석탄 폐석 쌓아놓은 곳에 흙을 전면적으로 덮지 않고 일부만 처리하거나 얇게 덮어서 심은 식물이 말라 죽고 다시 황폐해지는 그런 재훼손이 발생하기도 했고요. 이게 초기에는 복구 목표 중에서도 주로 안정화에 초점이 맞춰졌다는 걸 보여주죠.
아, 초기에는 주로 토목공사 위주였고 생태적인 부분은 좀 부족했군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변화했나요?
네, 그 이후에 환경 복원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관련 기술도 발전하면서 방법론이 상당히 개선됐어요. 예를 들면 단순히 비탈면 안정시키는 걸 넘어서 원래 지형의 특성을 어느 정도 고려해서 복원하려고 노력하고요. 또 식생이 제대로 뿌리 내리고 자랄 수 있도록 식생 도입 기준에 맞춰서 충분한 두께, 예, 평탄한 곳은 육십 센티미터 이상, 비탈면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양질의 토양을 전면적으로 덮어주는 것, 복토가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빨리 자라는 외래풀 같은 것만 심어서 덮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의 고유한 생태계를 고려해서 장기적으로 자생나무 군집으로 발전할 수 있는 목표 수종, 예, 소나무, 신갈나무, 굴참나무 같은 토종 큰 나무들을 정해서 계획적으로 심는 등 점차 생태적 복원의 목표에 더 가까워지려는 노력이 이루어졌습니다. 뭐 토양 미생물 활동을 돕거나 야생동물 서식처를 같이 만들어주는 시도들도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방법론이 상당히 발전했군요. 그렇게 개선된 방식으로 복구 혹은 복원에 가깝게 접근한 곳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타났나요?
네, 이렇게 개선된 방법론을 적용한 폐광산 복구지에서는 꽤 긍정적인 변화들이 관찰됐어요. 예를 들어 처음에 안정화를 위해 심었던 싸리나무 같은 작은 나무들보다 계획적으로 심은 소나무 같은 큰 나무들이 훨씬 잘 자라는 모습을 보였고요. 더 흥미로운 건 사람이 직접 심지 않았는데도 주변 산에서 바람이나 동물을 통해 씨앗이 날아와서 스스로 싹을 틔우고 자라는 자생종들, 이 물오리나무, 오동나무, 졸참나무 같은 것들이 발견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걸 자연 천이, natural ingress 또는 natural coloniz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복구된 지역이 점차 주변의 자연 생태계와 연결되고 스스로 건강성을 회복해 나갈 잠재력을 갖추기 시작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비록 완벽한 참조 생태계 수준은 아니더라도 생태계가 발달하는 초기 단계가 성공적으로 시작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초기에는 단순히 안정화에 초점을 맞춘 복구 수준의 활동이었지만 시간이 지나고 방법론이 발전하면서 장기적으로 완전한 생태 복원으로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첫걸음, 그러니까 일종의 촉진 단계, facilitation phase로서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이 폐광산 사례는 복구와 복원의 경계가 뭐 칼로 자르듯이 딱 나뉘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의 목표 수준이나 적용되는 기술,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연속선상에 있고 또 진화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요. 즉, 비록 시작은 영구적인 변화를 받아들인 복구에 가까웠을지 몰라도 참조 생태계의 주요 구조, 예, 여러 층의 식생 구조나 기능, 예, 토양 유기물 축적, 회복을 염두에 두고 목표 수종을 심거나 토양을 개선하는 등의 노력이 포함된다면 당장은 SER 기준의 완전한 복원을 만족시키지 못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아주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거죠. 결국 어떤 용어를 쓰느냐보다 중요한 건 그 프로젝트가 지향하는 구체적인 생태학적 목표가 무엇이고 그걸 달성하기 위해 얼마나 과학적인 접근 방식을 쓰느냐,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복원, 복구, 대체 이 세 가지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중요한 차이를 가진 개념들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단순히 용어만 아는 걸 넘어서 각각의 접근 방식이 어떤 전략적인 의미를 갖고 또 어떤 한계가 있는지를 이해하는 게 왜 중요한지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네요. 결국 이 용어들을 명확히 구분하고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뭐 학술적인 논의가 아니라 우리가 가진 제한된 예산과 자원을 어디에 어떻게 써야 실질적인 생태계 개선 효과를 가장 크게 얻을 수 있을지 결정하는 아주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선택의 문제와 직결되는 것 같습니다.